안녕하세요, 결벽증카케어입니다. 오늘은 저희한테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택배 이제 언박싱부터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 택배가 어디서 왔냐면 보시다시피 경기도 포천에서 왔네요. 결벽증카케어 저희 매장으로 왔습니다. 자, 경기도 포천에서 배송온 택배 박스를 개봉해 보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구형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 BH 모델인데 BH 모델에서 완전 고질병, 물론 이거를 고질병이라 할 수도 있고 사람도 나이 먹으면 늙어가듯이 이제 차량의 연식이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노화입니다. 노화. 그래서 가까이 보시게 되면은 그때 당시 그 오피러스나 제네시스 BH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방캠 카메라가 있어요. 자, 골목길이나 이런 외진길에서 나올 때 그 전방 측면에 이런 부분을 사각지역을 살피기 위해서 전방캠인데, 이 부분이 이제 노화돼서 보시다시피 화면이 안 보일 정도로 뿌예요. 이렇게. 예. 지금 뭐 육안상으로 보셔도 거의 지금 탁도가 엄청 심하죠. 그리고 SCC 커버라는 건데, 이것도 이제 미간적인 요소, 보시다시피 광도가 아예 없잖아요. 그죠? 광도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이게 이 손바닥만한 이 한 부분으로 인해서 자동차의 큰 이미지가 다운이 됩니다. 그리고 뭐 워낙 잘 아시는 라이트, 헤드라이트죠. 헤드라이트까지 떼서 저희한테 보내신 것 같은데, 이 보시면은 그냥 이런 퀭한 진짜 동태 눈가리 같은 이런 라이트가 자동차에 딱 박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이미지 자체가 어떻는지. 지금 보면은 거의 극명하게 나뉘고 있죠. 자외선을 많이 받은, 오랫동안 받은 이 상부, 중상부 부분에 거의 변색이 이루어져 있죠. UV 코팅층이 거의 파괴되다 보시면 돼요. 차는 멀쩡하고 아직까지 제네시스 BH 차량이면 그때 당시 제네 실수라고 불리울 정도로 잘 만들어진 차입니다. 그 차가. 저희 뭐 작업도 큰 작업도 여러 번 했는데, 그 차에 모든 게 다 마음에 드는데 밖에 있는 외장에 이런 뭐 부품 하나만으로 뭐 전체적인 이미지가 다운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그 눈에 가시에요. 오게티, 오게티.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라이트 복원을 한번 하면서 동시에 이런 전방 레이더 커버 그리고 전방 캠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얼마나 복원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time.